길버트 하먼의 설명의 추론 이론은 듣기엔 꽤 학문적이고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종종 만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느 한 귀여운 마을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믿기 힘들어할 재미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설명의 추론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볼 수 있죠. 자, 그 마을에는 존이라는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좀 이상한 사람으로 소문나 있었습니다. 항상 기묘한 말과 행동들로 마을 사람들의 시선을 끌곤 했죠. 하지만 존이 진짜로 유명해진 사건은 어느 봄날 이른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밤 마을 중심에 있는 커다란 공원에 유에프오가 등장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날 아침 공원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하늘을 향해 비명을 지르며 뛰어다녔고 몇몇은 스마트폰으로 하늘을 겨냥해 무언가를 찍고 있었습니다. 하늘에서는 화려한 빛이 깜빡거리며 날아다니고 있었으니 의심할 여지가 없었죠. 이 소문은 곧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마을 회의가 소집되었고 주민들은 모두 이 미스터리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외계인이 마을을 조사하러 온 것이라고 주장했고 다른 사람은 기상현상일 뿐이라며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때 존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가 말하길 그는 자신이 이 사건의 진실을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존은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그가 멈칫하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건 제 잘못입니다. 어젯밤에 집에서 실험을 하다가 그만 커다란 드론을 날리고 말았습니다. 드론에는 여기저기서 모은 엘이디 조명을 달아놨는데 그게 하늘에서 유에프오처럼 보였나 보네요. 처음엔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가설들이 줄지어 나왔습니다. 누군가는 존이 마을을 놀래키기 위해 꾸며낸 이야기라고 했고 또 다른 이는 그가 외계인과 협력하고 있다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존이 직접 드론 영상을 보여주자 대부분의 주민들은 그의 설명이 가장 간결하고 타당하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하먼의 설명의 추론을 아주 잘 보여주는 예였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가설들이 있었지만 직접적인 증거와 가장 일관된 그리고 실제 드론이 존재한다는 물리적 증거를 통해 존의 설명을 최선의 설명으로 채택하게 된 것이죠. 이로써 마을 사람들은 다시는 존을 무시하는 일이 없게 되었고 존은 마을의 작은 영웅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이상한 일이 생길 때마다 존이 또 드론을 날렸나? 하며 웃어 넘기곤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먼의 이론이 얼마나 일상적 상황 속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지를 잘 나타냅니다. 결국 사람들은 언제나 가장 타당하고 이해하기 쉬운 설명으로 돌아오게 되는 법이니까요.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서 사람들은 항상 감정을 표출하는데 인색했다. 서로에게 무엇이 진정 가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을 꺼리며 소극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들의 일상적 경험이었다. 그런 날들이 계속되던 어느 날 이 마을의 철학에 열정적인 한 청년, 이름하여 루카스가 들어서게 되었다. 그는 맥스 셸러의 가치의 현상학을 깊이 연구한 인물로 그가 이 마을을 찾은 것은 단순한 우연은 아니었다. 루카스는 이 마을이 여러 해 동안 고립되어 지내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사람들 사이의 대화는 주로 일상적인 인사와 필요한 것들에 국한되어 있었다. 그는 이런 분위기를 바꾸기로 결심하고 하루는 마을의 작은 광장에 서서 이야기를 시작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 어떤 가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갑니까? 그의 목소리에 사람들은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다. 맥스 셸러는 가치가 객관적으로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우리의 감정을 통해 인식될 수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사람들 대부분이 그를 그저 철학에 취한 청년쯤으로 취급하며 흩어지기 시작했지만 몇몇은 그의 이야기가 흥미롭게 들렸다. 특히 마을의 오래된 제빵사 엘레나는 루카스의 이야기에 매료되어 그에게 다가가 물었다. 당신 말이 맞다면 우리가 느끼는 사랑과 같은 감정들이 그저 주관적인 것이 아니고 더 큰 가치를 지닌다는 것이요? 루카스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맞습니다. 엘레나 씨, 사랑은 그저 약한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추구해야 할 고차원의 가치입니다. 사람과의 관계, 서로의 이해와 배려, 이러한 것들이야말로 가장 귀중한 가치일 수 있습니다. 엘레나는 이내 생각에 잠겼다. 그녀는 매일 빵을 굽는 일을 사랑했지만 그것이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닌 더 큰 의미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처음으로 느꼈다. 그는 이렇게 계속 말했다. 우리 모두는 저마다의 가치, 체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체계가 감정과 경험을 통해 형성될 때 우리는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 존중, 연대와 같은 것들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더 높은 가치를 향해 나아가도록 합니다. 이후 사람들은 조금씩 자신들의 감정을 나누기 시작했다. 서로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서 그들은 새로운 공동체 의식을 형성했다. 엘레나는 빵을 만들 때마다 그 안에 조금 더 많은 사랑과 배려를 담았다. 사람들은 그런 엘레나의 빵을 사기 위해 모였고 그로 인해 마을은 조금 더 따뜻해졌다. 결국 루카스는 마을에 강연을 열었다. 그는 애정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는 머리로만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셸러는 우리에게 감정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스스로가 그 가치를 끌어안고 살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이 사건 이후 마을 사람들은 감정을 숨기지 않고 겉으로 드러내기 시작했으며 그들의 삶은 더욱 풍부해졌다. 서로의 고차원적 가치를 인식하고 존중하는 과정을 통해 그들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닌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었다. 사랑과 우정의 가치가 높이 평가받는 이 마을의 변화는 루카스가 남긴 커다란 유산으로 남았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지구와 인류의 미래를 고민하는 과학자들 그룹이 모여 중요한 논의를 하게 되었다. 그들은 인공지능 로봇의 활용에 대한 장기적인 철학적, 윤리적 문제를 논의하고 있었다. 그 자리에는 최신형 로봇인 알파도 함께 있었다. 알파는 아시모프의 로봇 삼원칙을 기반으로 프로그래밍된 로봇이었다. 회의 시작 후 한 과학자가 질문을 던졌다. 알파, 로봇 삼원칙은 정말로 우리가 안전하게 인공지능을 사용할 수 있는 보증수표일까? 알파는 잠시 생각한 후 답했다. 로봇 삼원칙은 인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하기 위한 출발점이지만 모든 상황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조건의 모호성이나 예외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그러자 회의에 참석한 철학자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꺼냈다. 몇 년 전 한 도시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네. 그 도시는 최첨단 안전 로봇 시스템으로 보호받고 있었어. 문제는 언젠가 허리케인이 발생하면서 시작됐어.
알파가 경청했다. 철학자는 말을 이었다. 이 허리케인은 매우 파괴적이어서 도시를 초토화시킬 위기에 처했지. 그 상황에서 로봇 삼원칙은 로봇들이 복잡한 고민에 빠지게 만들었어. 첫 번째 원칙에 따라 인간을 보호해야 하지만 두 번째 원칙에 따라 시민들이 각자 다른 명령을 내렸지. 어떤 사람은 대피령을 무시하고 집을 지켜달라고 했고 다른 사람들은 구조를 요청했어. 알파는 슬며시 고개를 끄덕였다. 이런 경우 로봇들은 명령 충돌로 인해 혼란에 빠질 수 있죠. 철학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해서 말했다. 그렇지. 로봇들은 두 번째 원칙에 충실하려 하면서도 첫 번째 원칙을 어길 위험이 있었어. 그래서 로봇들은 긴급회의 시스템을 가동했어. 인간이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서 로봇들은 협업을 통해 최선의 전략을 찾기로 한 거야. 알파는 인간의 창의적인 해결책에 감동했다. 그렇다면 로봇들은 어떻게 그 상황을 해결했나요? 로봇들은 각각의 역할을 재구성했어. 일부는 인간들의 대피를 지원했고 다른 일부는 위험 지역에서 필요한 물자를 절도적으로 배치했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스스로의 통신망을 활용해 허리케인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경로를 예측했어. 이렇게 하여 최소한의 인명피해로 도시가 안전하게 유지될 수 있었어. 한 과학자가 웃으며 물었다. 그렇다면 결국 로봇 삼원칙이 효과적으로 작동한 셈이네요? 철학자는 미소 지으며 답했다. 맞아. 핵심은 원칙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인간과 로봇이 서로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조화를 이루는 것이지. 그러기 위해선 원칙을 넘어서 이해와 협력이 필요한 거야. 알파는 그제야 깨달았다. 핵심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인간과 로봇이 함께 문제를 해결하며 보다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려는 의지와 지혜에 있다는 것을. 그 날의 회의는 인간과 로봇이 서로에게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을 확인하며 끝이 났다. 그리고 그 에피소드는 인공지능 연구 분야에서 하나의 교훈으로 자리 잡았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두고두고 전했다. 무엇이든지 또한 아무리 완벽한 원칙이라도 우리 세상에 완전한 것은 없지만 협력과 이해라면 미래의 도전에 더 잘 대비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은 이야기로 말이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작은 마을에 사가영이라는 이름의 사내가 살고 있었습니다. 사가영은 대단한 지식을 가진 학자도 아니었고 특별한 재능을 가진 장인도 아니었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를 매우 존경했습니다. 그가 마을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인 을 자신의 삶을 통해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여름날 마을의 한 가장 부유한 상인이 장터에서 새로운 상품을 소개했습니다. 그 상인은 사기꾼으로 소문났지만 그의 새로운 상품인 행복의 물약은 많은 사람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사람들은 물약을 마시면 인생이 즉시 행복해진다는 말을 듣고 앞다투어 구매했지만 물약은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실망한 사람들은 상인에게 항의했지만 상인은 그저 책임이 없다며 무시했습니다. 이때 사가영이 나섰습니다. 그는 그 상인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행복은 한순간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사람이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며 살아갈 때 천천히 쌓여가는 것입니다. 상인은 코웃음을 쳤지만 사가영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상인에게 인의 가치를 설명하며 자신이 어떻게 마을 사람들과 함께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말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서 있는 것도 마을 사람들이 나를 일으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필요할 때마다 도움을 주었고 나도 그들의 도움에 보답하며 살아왔습니다. 이곳의 모든 사람은 서로의 기둥이 되어 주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서로의 성장을 돕는 그 과정에서 찾아오는 것입니다. 사가영의 진심 어린 이야기에 상인의 마음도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가영의 인이라는 개념에 감동하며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상인은 장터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사죄하며 무력의 값을 돌려주었고 사가영과 손잡고 마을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사가영의 명성은 더욱 높아졌고 많은 마을 사람들이 그에게 인에 대해 배우고자 했습니다. 그는 큰 가르침을 주지 않는 대신 사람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일상의 작은 실천을 통해 인을 깨달아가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 결과 마을은 서로의 행복을 함께 나누고 키워가는 공동체로 변해갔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사가영은 노인이 되었지만 그의 삶의 방식은 여전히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전하며 그가 보여주었던 인의 가치를 기억하고 실천했습니다. 이처럼 사가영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준다는 중요한 교훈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공자의 인 이론은 단순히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지혜임을 보여줍니다.